자, 반갑습니다. 상한가만 고집하는 최씨고집의 최프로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칠월 구일이고요. 오후 여덟 시 삼십칠 분을 좀 가리키고 있습니다. 어, 자, 지금 시장이 이렇게 상승세를 계속해서 타고 올라가다가 어, 최근에 이제 이번 주, 지난주에 이렇게 좀 시장이 상승 추세를 좀 벗어나는 그런 추세가 좀 나왔습니다. 여러 가지 좀 이슈는 있겠는데요. 일단 뭐 첫 번째로는 어, 첫 번째로는 뉴욕 증시가 이 삼 일 연속 하락했다라는 점이 있겠고요. 두 번째로는 미국, 미국이 이제 유월 일자리가 이십 점 구만 개로, 어, 예상보다, 예상보다 하회했다라는 내용이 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, 지난주에 이제 좀 이슈가 있었던 미중, 미중 무역 전쟁이 다시 또 발발을 했었는데, 옐런이 이제 중국에 가 넘어가서 어떤 대화를 좀 해봤지만은 어느 정도 합의는 됐지만은 어떤 이 돌파구는 좀 마련하지 못했다. 이런 좀 이슈들이 좀 있으면서 시장은 좀 하락세에 좀 접어들고 있습니다. 지금 시장 이제 어떤 주도주도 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주도주라고 하면 이차전지가 주도주겠지만은 이차전지가 이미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라 뭔가 접근하기에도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자리죠. 따라서 이 시장을 이끌어줄 만한 테마가 좀 없다 보니까 수급이 막 분산되면서 거기다가 뭐 신규 상장주도 갑자기 막 상장을 했는데 이제 그게 사-, 최대 상한선이 이제 사백 퍼센트까지 이런 상한선이 좀 잡히면서 이런 쪽에다가 돈이 또 솔, 돈이 뭐 분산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시장 자체가 좀 굉장히 좀 어려운 시장이 좀 접어들었습니다. 그래서 어중간한 지금 뭐 전문 투자자분들도, 그러니까 이제 전업 투자자분들도 수익 내기가 좀 많이 어려운 그런 시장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도 같이 좀 힘내볼 수 있게 제가 또, 어, 다음 주 우리가 좀 꼭 주목해서 좀 봐야 할 이런 주식들 좀 몇 개 좀 찾아왔거든요. 그런 거 같이 좀 브리핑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시작하기에 앞서서 지난 이 추천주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반도체 관련주로 기가비스를 좀 안, 안내를 해드렸는데, 따로 이렇게 저희가 이 방에서 추천나가는 방에서는 어, 추천이 나가진 않았습니다. 자, 왜냐면은 일단은 어, 뭔가 여기서 이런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수급들이 좀 동반이 되어야 되는데 사실 그런 것들이 좀 없었고 전체적으로 반도체가 좀 많이 약세의 흐름을 띄었기 때문에 잡지는 않았어요. 그렇다나 역시나 좀 추세를 좀 무너졌고, 어, 이런 추세에서는 근데 일단은 이 기가비스가 끝났냐라고 하면 절대 끝나지 않았습니다. 아직도 흐름은 살아있고 이 부분에서 어, 어느 정도 여기까지는 하락은 할 수 있겠다. 하지만 여기서 탄력 받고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. 어, 참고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이제 이런 뭐 테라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상승이 좀 나와줬었고 아직 추가적인 상승이 좀 열려 있고요. 하나기술은 이번에 아주 의미 있는 십만 원 뚫어, 뚫어주는 그런 돌파 흐름이 나와줬죠. 오일선 지지도 나와주기 때문에 아직도 좀 접근하기 매우 좋은 종목이다 라고 좀 볼 수 있겠죠. 아바코 역시도 어느 정도 상승은 좀 나와줬지만은 이 큰 폭으로 좀 뚫는 상승은 좀 나와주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흐름 아직 견조하다라고 이십일선 위에 놓여있기 때문에 견조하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. 삼보모터스는 뭐 거의 다 만들어놨죠. 삼보모터스는 거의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 지지 좀 되고 있고 오일선에서 저항을 받고 있지만은 수급만 동반된다라면은 한번 이 고점 뚫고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 산업은 뭐 꾸준하게 쭉 상승 나 우상향 나와주면서 꽤나 큰 수익이 좀 나줬네요. 우리 산업은. 일진전기는 뭐 별 반응 없이 그냥 보합권에서 마무리가 좀 되었고, 일진전기는 어 여름철에 한 번 정도의 슈팅 나와주면은 익절하고 나오면은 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에스트래픽 같은 경우가 좀 많이 눌렸는데 어 오히려 지금이 좀 기회다라고 좀 생각이 좀 들어요. 이 저항선에서 이제 어, 또 빠질 만큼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좀 추세를 돌릴 수 있는 좀 그런 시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. 에스트래픽 같은 경우는 어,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이로닉이 좀 크게 무너졌어요. 하이로닉이 하이로닉이 좀 이게 복구되려면은 조금 시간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. 일, 이 주 정도가 소요돼 보이는 그런 자리다. 하지만은 결국에는 이 부분을 뚫고 넘어갈 자리다. 이전에 이 일 승과 좀 비슷한 흐름이거든요. 여기서 망설이다가 빠지고 나서 이거를 복구해주는 이런 흐름. 자, 다시 여기서 올라갈 듯 하다가 빠지면서 다시 이거를 복구해서 올려주는 이런 흐름. 이런 흐름이 지금 일 승 뭐야 하이로닉이 매우 좀 비슷한 위치에 놓여 있다. 그래서 내일 아마 양봉 뜨면은 이 자리가 추매 자리가 되겠죠. 매, 하고자 하면은 일단 이 최프로 방에서는 정리를 다 했습니다. 하이로닉 같은 경우는요. 그렇게 참고하셔서, 자, 이런 것들이 이제 사실 여러분들 종목만 받아서는 이게 해결이 되는 부분은 아니거든요. 주식이라는 게 매수해야 되는 시점, 타점이 있는 거고 매도해야 되는 타점이 있는 겁니다. 더군다나 지금같이 수급 분산이 좀 심하고 어려운 시장에서는 더욱더 그런 타점이 좀 중요하니까요. 어려우신 분들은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이쪽 번호로 이 타점이라고 이 최프로라고 여러분들이 문자 주시면은 같이 한번 우리가 매수하고 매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지난 금요일에 여러분들 좀 이 핫한 테마가 하나 있었죠. 이 플레이디.
플레이디 상한가, 그리고 와이즈버즈 이 상한가, 이게 다 이제 보면은 이제 온라인 온라인 광고 광고주인데요. 온라인 광고주들. 그래서 이게 이제 갑자기 뭐 뉴스에서 이 스레드라는 이 신규 에스엔에스가 발발하면서 이게 메타에서 만든 S, 메타라고 이제 이전에 페이스북, 네, 페이스북에서 만든 새로운 이제 에스엔에스인데 이게 갑자기 뭐 벌써 삼천만 명 돌파를 했다라는 소식과 함께 뭐 일억 명 고지 넘나 등등 예상 뛰어넘어 이런 뉴스들이 계속 나오면서 어, 관련주들이 엄청난 상승이 좀 나와줬습니다. 이 최프로방에서는 음, 이 모비데이즈를 했었는데요. 모비데이즈를 지난 목요일날 잡아가지고 바로 한 십오 퍼센트, 십칠 퍼센트 이 정도 수익을 좀 먹었네요. 모비데이즈 같은 경우는. 음. 자, 여기서 잡아가지고 이날 잡아가지고 이렇게 좀 먹었습니다. 근데 지금 보면은 어, 관련주 중에 이제 와이즈버즈라고 있고요. 그리고 이 플레이디라고 있고요. 두 개나 두 종목이나 지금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. 온라인 지금 이 스레드 관련주가. 그리고 어, 이엠넷이라고 이게 지금 시간의 상한가를 갔어요. 그리고 네 번째로는 모비데이즈도 시간에 플러스 플러스 오 퍼센트가량 상승이 좀 나와줬고요. 등등등등 지금 엄청난 지금 상승. 그러니까 제대로 지금 이거를 이 시장을 한번 터트려 보겠다라고 지금 수급이 좀 들어와 준 상황입니다. 관련주가 두 개나 상한가를 가고 시간의 상한가를 가고 뭐 이렇게 올라가니깐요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게 이전에 뭐와 매우 흡사하냐면은 그 후쿠시마 이 오염수 관련해가지고 막 당시에 인산가라던가 뭐 신송홀딩스라던가, 음? 그리고 뭐 샘표라던가 막 엄청난 이 대상홀딩스, 뭐 피코그램 등등등등등등 엄청난 상승이 한번 나와줬었죠. 이때 흐름과 지금 매우 흡사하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거는 인산가를 기점으로 했을 때 당시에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냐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은 매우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일단 인산가가 그런 이슈가 딱 떴을 때가 이 뜨기 전날이 이런 흐름이 나와줬어요. 이런 흐름. 자, 이런 흐름. 근데 이런 흐름이 약간 좀 어떤 흐름과 매우 흡사하냐면은, 자, 이거를 한번 좀 봐야 돼요. 음. 자, 인산가. 이번에 이 모비데이즈가, 음? 이 상한가를 가기 전에, 이날 상한가를 가기 전에 전날 흐름이 매우 좀 수상한 흐름이 좀 나와줬었다. 음, 여기서 갑자기 갑자기 이날, 이날부터 해가지고 급등이 이날 꽤 많이 오른 거거든요. 상승이 한 십 퍼센트가량 올랐어요. 이날 이렇게 봤을 때는 크게 올라 보이지 않지만은, 그래서 여기 좀 이상하다라고 느껴서 우리가 이제 모비데이즈를 좀 잡았던 건데, 역시나 이제 그날 장 끝나고 시간이 상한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, 나왔던 거죠. 근데 이전에도 인산가도 마찬가지로 이런 또 비슷한 흐름이 나왔었어요. 음. 인산가도 그날 갑자기 이렇게 수급이 딱 들어와 주면서 뭔가 이상하다라는 시선이 꽂혔지만은 어, 아무도 매매를 하지 않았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, 모비데이즈도 보면은 장기 이평선 딱 돌파해주는 이런 흐름이 나와줬었죠. 이것도 마찬가지고. 그러다가 인산가가 어떻게, 어떻게 움직였었냐면은, 자, 이렇게 해놓고 나서 다음날 바로 상한가를 들어 올렸단 말입니다. 인산가가. 그리고 나서 음, 다음날 갭상승 뜨더니 하루 정도 더 머무르고 다시 한번 상한가. 자, 이렇게 올렸거든요. 자, 이 내용이 이제 여기서 핵심이 되는 거예요. 여기서 이제 핵심이 되는 거예요. 자, 무슨, 무슨 내용이냐면은 지금 이 와이즈버즈 같은 경우도 상한가에 들어갔어요. 그러니까 전날에 이렇게 갑자기 상승을 올렸다가 쭉 빼더니 상한가를 들어 올렸다. 그러면은 내일 무조건 갭이 뜹니다. 그러니까 못 잡아요. 내일 갭이 떠서 대략적으로 한 여기, 한 요 정도까지 갭이 뜰 거예요. 내일 이 와이즈버즈가. 그리고 나서 주가는 꼬리 달고 빠질 겁니다. 네. 꼬리 달고 빠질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인산가처럼 하루나 이틀 정도, 이 하루나 이틀 정도 주가가 옆으로 기다가 바로 그냥 또 상한가 들어 올릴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타점을 좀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은 내일 갭 뜨고 나서 주가가 빠지는 거 기다려야 됩니다. 주가가 이거 한 번에 못 들어요, 절대로. 왜냐면은 자, 이렇게 주가가 며칠 열 꼬리가 이렇게 달려있기 때문에 이게 여기에 개미들이 다 물려있는 거거든요. 어? 이거 흡수해서 가려면은 절대 한 번에 제가 볼 때 못 뚫, 못 뚫습니다. 네, 한 번, 한 번에 못 뚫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와주고 주가가 도로 다 빠질 거란 말입니다. 예. 그리고 나서 다음날 정도에 매수를 해보면은 굉장히 좀 좋겠다. 와이즈버즈가. 결과론적으로는 한 여기 이만, 이천오백 원 정도 선까지는 지금 가주지 않을까, 와이즈버즈가 싶습니다. 그래서 지금 봐야 이, 이뿐만이 아니라 와이즈, 와이즈버즈뿐만이 아니라 다 갈 거예요. 아마도 관련주로 보면은 첫 번째는 이 와이즈버즈가 있겠고, 음, 스레드 관련주 와이즈버즈, 그리고 플레이디, 그리고 모비데이즈, 그리고 FSN, 그리고 비트나인, 그리고 이 카페 이십사. 자, 이렇게 있거든요. 스레드 관련주가.
자, 그렇기 때문에 아마 다 갈 거라고 봅니다. 다 순서대 순차적으로. 그리고 이전에 보면은 이런 식의 상승도 나와줄 거예요. 특히나 어, 비트나인도 한번 상한가 가는 날이 나올 거라고 제가 보고 있거든요. 얘 종목, 얘도 상한가가 굉장히 잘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분명히 상한가 나올 겁니다. 근데 얘는 지금 못 가요. 왜? 여기 굉장히 막혀있는, 막혀있거든요. 여기 만 원 이하로 지금 이평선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올라가면 막히고 올라가면 막히고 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면서 수급 한번 여기 흡수 한번 해주고 또 올라가면서 흡수 한번 해주고 이런 과정들을 분명하게 이 비트나인이 겪을 거예요. 자, 마치 이 신송홀딩스처럼, 자, 인산가가, 자, 보면은 인산가가 보면은 자, 첫 상승이 나온 시기가 유월 칠일, 아니, 유월 오일이거든요. 유월 오일날, 유월 오일날 첫 상승이 나와줬어요. 인산가가. 근데 신송홀딩스를 보면은 신송홀딩스도 엄청나게 잘 갔었죠. 음. 신송홀딩스는 유월 십이일 날 첫 상승이 나왔습니다. 왜? 얘는 이, 이전에 이 쌍고점들이 있었기 때문에, 이런 쌍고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얘는 유월 오일 날 상승이 못 나왔어요. 음. 유월 오일 날 보면은 이렇게 이러, 이 정도밖에 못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얘는 야금야금 이런 고점들을 뚫어주기 위해서 눈치 싸움을 했던 거예요. 조금씩 조금씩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털려나가게끔 작업을 쳤던 거죠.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털었을 때쯤 여기가 마지막 체크, 마지막 고점 체크, 마지막 고점 체크하고 나서 상한가 이렇게 들어 올렸었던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나인도 분명하게도 이거 제가 진짜 이거는 여러분들 진짜 이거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. 이 비트나인이 상한가 진짜 잘 가는 녀석이거든요. 얘가 이렇게 나고 나서 여기 몇 번 체크를 할 거예요. 한 번 더 체크하겠지. 여기 물량들이 많으니까 한 번 정도 더 체크를 하고 나서 제가 볼 때는 들어 올리지 않을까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일 차적으로는 어, 내일 주가가 어떻게 좀 놓여있는, 놓여있는지를 봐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, 얘네들은 어, 보통 이런 뭐라 해야 되나, 신제품 출시 테마는 최소 이 신제품 출시 테마는 이 최소 바닥 대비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 정도 나와줘요, 상승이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놓치면 안 되겠다. 예, 이 테마는 놓치면 안 되고, 지금 첫 상승이 금요일날 터졌고 월요일부터 바로 가지는 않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아마 이, 왜냐면은 개인들도 사실 이, 이 이슈에 대해서 좀 빠삭하게 알기 때문에 어, 그래서 하, 월요일 정도는 관망을 하고 화요일부터 좀 들어가 보자 라는 얘기고요. 요거를 좀 같이 좀 들어가 보실 분들은 이쪽으로 번호로 이 최프로라고 문자 주시면은 같이 우리가 이 매수가 매도가 드려볼 테니까요. 같이 한번 매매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스레드가 뭐냐면은 이제 일반 이 인스타, 인스타랑 똑같은데 인스타에서 좀 달라진 거는 이제 블로그, 네이버 블로그 있죠? 네이버 블로그와 같은 어, 비슷한 이 에스엔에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이 인스타는 약간 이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처럼 사진 위주의 이런 에스엔에스라고 하면은 이 스레드는 네이버 블로그가 이제 사진과 글이 이제 바탕이 돼서 설명이 좀 바탕이 된 에스엔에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일단 출발이 좋으니까요. 반드시 좀 지켜봐야 되겠고요. 그리고 지난주 보면은 이 에코프로가 엄청나게 좀 폭등이 좀 나와줬어요. 그래서 지금 이 미중 무역 관련해가지고 아직 제대로 된 해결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가줄 거라고 좀 보거든요. 이 광물주들이 뭐 STX 같은 것들 이제 안 오른 광물주들이 이제 한 번 더 상승이 좀 나와줄 것으로 좀 보이는데, 그 중에서도 좀 지켜봐야 될 주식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, 어, 이 이차전지 쪽 이 광물주들 보면은 어, 첫 번째로는 이 신스틸, 신스틸을 좀 봐야겠다. 얘는 지금 이제 아연 쪽에 속하는 주식인데요. 아연 쪽에 속하는 주식인데 이거 좀 굉장히 자리가 좀 괜찮죠. 굉장히 좀 괜찮아요. 이 신스틸, 신스틸을 좀 꼭 한번 좀 봐야 되겠고, 그리고 애경케미칼이라고 있어요. 애경케미칼, 애경케미칼, 애경케미칼도 이십일선 넘어서기 시작하면은 고점 한번 찍으러 갈 것 같다. 이 금양처럼, 금양처럼 음, 이 고점 뚫러 가는 그런 흐름이 나와줄 것 같고요. 애경케미칼이. 그리고 요 정도. 어, 그리고 또 하나는 마지막으로 하나는 음, 테라사이언스. 아, 테라사이언스. 테라사이언스는 조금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별도의 이제 문자 주시는 분만 좀 같이 한번 해보는, 해보는 걸로 할게요. 테라사이언스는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. 음, 요거는 조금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냥 개인이 혼자서 들어가기엔 좀 리스크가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. 그래서 리스크 없이는 이 두 종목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차전지 쪽. 그리 이렇게 자, 이 정도? 이 정도? 음, 오케이. 자, 이 정도입니다. 그래서 자, 첫 번째로는 이 스레드, 두 번째로는 이차전지 쪽, 이렇게 이번 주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같이 음, 자, 이쪽 번호로 이 최프로라고 문자 주시면은 함께 우리가 이 매수가 매도가 한번 받아, 받아보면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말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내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